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에 수려한 외모, 그냥 서있기만 해도 그림이 되는 멋진 배우 유지태입니다. 배우로서 풍기는 포스도 예사롭지 않지만 그의 집안을 찬찬히 살펴보면 정말 헉! 소리가 절로 난다고 하는데요.
누구냐 너?
유지태는 과연 어떤 로열 패밀리의 혈통을 이어받았을지 살펴보았습니다. 유지태의 어린 시절 모습입니다. 지금의 날카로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르게 볼살이 통통한 모습이 부족함 없이 자란 부잣집 도련님 포스인데요.
유복했죠. 신안의 유지였다는 얘기가 우와. 있더라고요. 네.
날씨 좋고 평화롭기로 유명한 전라남도 신안의 유지라. 보통 지방 유지라 하면 으리으리한 기와집에 광 가득 쌀이 넘치고 논밭이 어마어마한 집에서만 쓰는 말. 신안 유지의 손자로 태어난 유지태는 칠십 년대 당시 군수나 부자들만 타고 다녔다는 자전거가 있을 정도로 어려서부터 유복하게 자랐다고 하는데요. 이쯤에서 정말 궁금해지는 유지태의 갑부 할아버지. 그는 바로 고 유오구 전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잘 모르겠다 하시겠지만 유지태의 할아버지, 즉 유오구 의원은 이승만 전 대통령 시절인 삼 대 정권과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인 오 대, 팔 대, 그리고 십일 대 전두환 전 대통령 시절까지 다섯 번이나 국회의원을 지낸 정치가이며 천구백육십 년에는 윤보선 전 대통령과 함께 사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도 했던 큰 인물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정치에 맞는 성격은 아니셨는데 야망이 크셨던 것 같아요. 정치만 계속 안 하셨다면 아마도 저는 계속 재벌집 손자로 살았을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는 저희 집안이 좀 기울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에이, 그래도 왜 재벌이 망하더라도 삼 대가 먹고 산다고.
오선 국회의원의 피를 이어받고 태어나 어쩌면 대통령의 손자가 됐을지도 모를 유지태가 명단 공개 뼛속부터 로열 패밀리 칠 위에 올랐습니다.